오늘 어, 좀비를 할 건데 어, 좀비 컨셉을 이제 좀비로 잡았으니까 이제 스, 분장을 하기 전에 스토리가 필요한데
음. 음.
이 얼굴에서 조금 초췌한 모습으로 초췌한 모습으로 변해가는 과정을 어, 유분기를 없애주기 위해서, 유분기가 있으면 아무래도 얼굴에 생기가 도니까 라이닝 컬러로 약간 푸른 듯한 느낌과 보라색 느낌 나는 전체적으로 싹 이렇게 깔아줘요.
음. 음. 네네네. 아, 아. 네. 음. 네. 네.
베이스를 지저분하고 어, 지저분하게.
네. 근데 시...
요거는 이제 다크서클도 단계별로 할 거니까 처음에는 약간 그냥 초췌한 느낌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약간 아파올 때, 어, 약간 아파오고
음. 음. 음.
혈관은 자주빛 나는 그런 느낌으로 해주면 돼요.
음.
번개 모양으로 머리 속에서 나온다는 느낌을 가지고,
네.
이거는 이제 green marble sealer라고 어, 요거하고 요 보면 아타겔 요거 섞여서, 이건 원래 그 노역할 때, 노역할 때 쓰는 재료인데
그건 뭐예요? 예. 예.
붉은색하고 어, 다크 브라운하고 같이 믹스를 해요.
예. 예. 레드랑 다크 브라운이랑.
예. Green marble sealer랑 아타겔이랑 섞은 재료가 어, 좀 시간이 많이 경과돼서 내가 이거를 표현을 해야 되는데 아직 안 굳었어요.
음.
그러면 여기에 어, 텔레시스를 약간 섞어요.
음. 음.
텔레시스, 이거는 접착제예요. 처음부터 많이 바르지 말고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네. 음, 요번에는 오렌지 스펀지 이용해서.
예, 예.
이렇게 여러 번 터치를 하면 어, 이렇게 거미줄 같이 그 실타래가 생겨나죠. 또 입체적인 면, 더 입체적인 면 더 집어넣고 색감도 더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뭐 렌즈 착용, 그 다음에 피, 피 표현, 요거를 이제 차, 차례로 해볼게요.
음. 음.
요거를 다시 한번 이제 색감을 더 입혀줄 건데, 입히기 전에, 색감을 입히기 전에 한 번 더, 어, 그 위에다가 한 번 더 입혀줄게요.
음.
지금 보면 이렇게 타이트하게 보면, 가까이서 보면 이런 주름 모양들이 좀 자연스럽게 어, 돼 있는 모양들이 많거든요.
음.
이런 걸 좀 살려가면서 표현을 해볼 거예요. 이번에는 이제 서드 디그리라고, 이거는 실리콘 제품인데 에이비 용액이 이렇게 있어요. 요거를 어, 좀 더 입체적인 효과를 보기 위해서 요 서드 디그리 섞어서 어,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린 마블 실로랑 아타키랑 섞은 거를 어, 실리콘 위에다가 요거를 살짝 덮어줄 거예요. 왜냐면 실리콘 자체는 어, 색감 표현하기가 잘 안 묻어나거든요. 다시 그 위에 발라줌으로써 채색이 하기가 용이해요.
음.
광이 많기 때문에 예, 광을 살짝 죽여볼게요. 이 피 표현 해줄 때는 지금 보시다시피 다 강만 있으면 안 돼요.
음.
강한 곳이 있으면 약한 곳이 있고, 그 다음에 중간, 강약, 중간약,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
네. 음. 음.
이거는 필수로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면서 예, 피처리를 해야 돼요.
네. 삼박자인가요? 네.
입에 피 효과를 내, 낼 건데 어, 실제 피 색깔은 죽어있는 느낌이 안 들어서 거기다가 어, 초콜릿, 초콜릿 과자를 어, 좀 다크한 초콜릿 과자를 섞을 거예요.
음. 어. 어.
그러면은 예, 검붉은 색이 나겠죠.
피에다가요?
그리고 좀 덩어리가, 덩어리가 져서.
어.